아니 근데 이거 저저번 주랑 느낌이 다르다. 차가 그냥 여기 다 있다.
Can't keep my hands on myself. Think I'll dust them off, put 'em back up on the shelf. 'Cause my little baby girl is in need.
여기는 평창의 에버힐이라는 캠핑장입니다. 제가 항상 좋아하는 캠핑장이고 여기 지금 하나도 안 더워요. 진짜. 와, 그늘도 완전 빽빽해요.
짱이야.
지금 시간이 2시거든요. 그늘 보세요, 그늘.
아니 그 계곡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있어. 확실히 그 에어컨 느낌으로. 진짜 시원하다, 그죠?
Might be over now, but I feel it still.
한 게 지금 여기가 그늘이잖아요. 땀이 아예 안 나요.
Even with the babies mama call a grave digger.
바람 불어오는 거.
Gone with the falling leaves. Am I coming out of left field? Ooh, I'm a rebel just for kicks now.
자, 오늘의 세팅 완료했습니다. 여기 케이브 하나 쳐놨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간단하죠? 여름에 미니멀 이렇게 냉장고랑 에어컨까지. 일단 힘들긴 힘들어요. 그래도 여름이라서. 그러니까 가을 봄급이다 그건 아니에요. 그래도 땀은 안 난다는 거. 여기 살짝 난 것 같은데. 살짝. 왜냐면 27도야 지금. 이게 디지털 온도계고 요건 이제 아날로그 온도계인데 요건 한 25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의 서울 날씨 36.2도. <laughs> 시원하긴 시원한데 뭐 화장실, 개수대 이런 거는 좀 워낙 생긴 지가 오래돼서 옛날 스타일이긴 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해는 뜨거워요. 근데 여기는 완전히 다 그늘이야. 타프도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쳤어요. 일단 계곡을 좀 들어가 볼 건데 지금 땀이 하나도 안 나가지고 일단 땀 좀 흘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안 나가지고 땀 내러 왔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햇빛에 서 있는 거예요. 바로 들어갈 거야. 땀 나고 바로 들어갈 거야. 그래서 바로 앞이 계곡이에요. 큰일 났다. 씨. 들어가기 싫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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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Feel it still. Might have had your fill. Feel it still.
오, 너무 추워. 얼음장이야. 오, 오.
여기 지금 사람이 풀인데 아무도 안 놀잖아요. 와, 미쳤다, 미쳤어. 와, 너무 차갑다. 아니, 물이 살이 막 애려요. 와, 막 살이 아파. 자연적으로 저런 소리가 나와. 근데 여기가 씻고 왔습니다. 저기가 뭔가 애들이 놀기 안 좋아. 와, 나 죽겠던데. 그리고 확실히 물놀이는 좀 애들이 있고 애들이랑 같이 노는 게 재밌는 것 같아. 그지? 애들 살짝 좀 괴롭히는 느낌? 그래서 애들이 리액션이 좋거든요. 올 여름에는 저희가 평창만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돼. 마무리 한번 딱 짓고 여름 끝나고 나서 한번 싹 한번 점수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점수 매기는 것도 뭐 저 개인적으로 매기는 거지 <laughs> 뭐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재미로 매기는 거예요. 그냥 어디가 좋다 어디가 좋다 이러면은 좀 뭔가 재미가 없잖아요. 이거 다 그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컨텐츠로. 나한테 튀기면 안 돼. 뭔 소리지?
시원하다. 뜨거워서.
껌 튀겼다. 자, 오늘의 점심은 로제 떡볶이 and 김말입니다. 이렇게. 네, 제가 떡볶이 이거 밀키트 여러 가지 다 먹어봐도 이 동대문 엽기 떡볶이 밀키트가 제일 맛있어요. 저희는 이제 매운 것도 잘 먹거든요. 원래 엽떡도 좋아했었고. 근데 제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엽떡을. 아니, 그리고 그 태백도 시원하다는데 태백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맞아, 태백도 시원하대.
얼마나 시원한가. 평창보다 더 시원하대요.
음.
Hey, feeling good, like I should. Went and took a walk around the neighborhood. Feeling blessed, never stressed.
보이세요, 이거?
Got that sunshine on my Sunday best.
나방이 세 마리.
Yeah, hey, every day can be a better day despite the challenge. All you gotta do is leave it better than you found it. It's gonna get difficult to stand, but hold your balance.
아, 커피는 맛있어? 나 노래 듣는 중인데.
I just say whatever, 'cause there is no way you're
커피도 괜찮아? 어때, 줘봐.
얼음을 너무 좀 넣었나? 얼음이 금방 녹아, 제빙기 얼음.
맛있는데?
근데 나 화장실, 샤워실 이런 건 괜찮아.
괜찮아. 여름에는 그냥 조금.
이런 데가 어딨어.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게. 아, 말이 안 돼.
근데 커피도 주고 얼음도 주고 좋긴 하다.
나 양평에서 죽을 뻔했다니까, 나 근데.
아,
그리고 살이 뽀송뽀송한 게 말이 안 돼.
그건 맞아. 뽀송뽀송해.
그죠?
뭐 어쨌든 그래서 현재 순위는 여기가 지금 2등, 그리고 라플란드가 3등까지 밀려났습니다. 저한테는, 저희 기준에는. 왜냐면 이게 낮에 여기 와서 피칭을 할 때 저는 일단 감동했어요. 말이 안 돼요. 예. 땀이 한 방울도 안 났거든요. 일부러 땀 내고 지금 계곡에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지금 2등. 2등. 왜냐면 라플란드 제가 이렇게 땡볕에 있는 거를 상상을 해봤더니 그냥 계속 더웠을 것 같아요. <laughs> 거기가 아무리 시설이 좋고 그래도 저는 1등은 일단 왕피천. 그리고 지금 아직 올해 여름에 휘게를 안 갔기 때문에 지금 이 7말 8초 가장 뜨거울 때 안 갔기 때문에 일단 왕피천이 1등, 그 다음에 여기 에버힐이 2등, 그리고 라플란드가 3등까지 밀려났습니다.
왕피천이 그렇게 좋은가 봐.
다녀보면서 그렇게 한번 지내고 있습니다. 왕피천도 진짜 이건 근데 남자들 기준이에요. 남자들 기준. 왕피천은 뭐냐면 진짜 그 자연이 만들어낸 그 경관이 말이 안 돼요. 그거는 어딜 따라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디서 뭐 이렇게 따라 만든다고 해도 막 시설 같은 건 따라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경관이 압도하는 게 있어요. 딱. 그 확실히 자연이 중요하다. 캠핑장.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화장실 개수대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요. 근데 별로 안 좋고 라플란드는 화장실 개수대가 너무 좋지만 이 뭔가 자연 환경이 주는 그런 안락함이 확실히 달라요. 근데 여기는 제가 다녀본 사이트 기준입니다. 여기가 지금 1번 사이트거든요. 여기가 에버힐 중에서 가장 안쪽에 들어와 있는 사이트라서 좀 단독 느낌이에요. private하고. 그래서 더 좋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Whoa, I want to know where I can go when you're not around and I'm feeling down. So won't you stay for a moment so I can say I need you so, 'cause right now you know that nothing here is new, and I'm obsessed with you. Then I fell to the ground and she smiled at me and
그 토치 없으면 어떻게 살아?
응. 너무 편해.
said, I don't wanna see you cry.
그리고 계란을 더 예쁘게 놔야지.
You don't have to feel this emptiness.
She said, I love you till the day that I die.
와사비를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것이 맺어도 짜거든.
Maybe she's right,
맞아.
살짝만 소주를
'cause I don't wanna feel
운전해. 같이 해야지.
한 잔 살짝 먹고.
짠.
honest, I don't even know why I let myself get down in the first
원래 더우면 안 들어가요. 이거 맛있다.
불멍 진짜 하고 싶다.
근데 추운 정도는 아니에요.
춥진 않고 딱 시원해. 좋아. 음.
그러니까 캠핑장은 제가 봤을 때 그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요렇게 그냥 그 정도만 볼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많이 찾아봐요. 블로그도 나 하나만 보진 않잖아.
맞아. 여러 명 걸 봐야 돼.
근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의견은 있어요. 뭐냐면 사장님 친절하다. 뭐 이 친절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호불호가 안 갈려요. 마루지 캠프 거기 사장님 엄청 친절해.
우리 90도로 인사했잖아.
그리고 이편한 거기도 제가 요번에 이편한 거기에 또, 아, 오랜만에 한번 가볼까 하고 리뷰 봤단 말이에요. 다 사장님 친절하대.
음,
그거에 대한 의견은 많이 안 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친절한 게 좋아.
맞아.
그래서 뭐 캠핑장은 사장님 친절한 데 가면 일단 기분은 좋고 들어가요.
맞아.
사장님 불친절한 데 가면 거기가 아무리 좋아도 일단 이렇게 눈에 뭐라 그러냐, <laughs> 색안경 끼고 보는 거야.
색안경 끼는 거지. 나 그런 적 있었잖아.
얼마나 여기가 좋은지 보자.
어. 그 말 한마디와 말투 한마디.
말 한마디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목이 안 걸리는 것 같잖아. 그리고 역시나 이런 데는 벌레는 많아요. 물가 옆에는. 그런 건 감수해야 돼. 왜 장난 아니죠, 지금. 이게 갑오징어.
미니 갑오징어래.
왜 이렇게 조금 소스가 얼었는데.
원래 좀 길쭉해, 근데.
너도 먹어.
먹고 다니니까 너무 더워. 오! 우와, 진짜 크다. 아까도 한 마리 죽어 있던데.
오, 이걸 좀 빼야 될 것 같아.
연하게 해야 되나?
벌레를 딴 데로 몰아야 돼. 벌레 많긴 많아. 가자, 설거지하러.
오케이, 가자.
이것만 들어.
뭐? 도박? 아, 가면 거기 그것도 있다.
지금 현재 온도가 21도, 87%. 계곡 바로 앞이라 습도는 확실히 높아요. 근데 제가 이 온도를 계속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이게 어쨌든 수치로 가장 정확하게 표현되는 건, 제가 아무리 시원하다고 해도 수치로 가장 정확하게 표현되는 건 일단 숫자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진짜 시원해요. 뭔가 하나도 안 더워. 와, 이게 대박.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하다. 이거 봐. 호손 그 자체야. 이거 봐.
마무리 아이스크림 좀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아이스크림을 싸왔거든요. 없다.
아니, 안 녹았지. 이 정도면 무난한 거지. 사실.
제가 아이스크림 취향 한 번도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저는 망고 아이스크림 좋아하거든요. 저는 요아정도 좋아하거든요. 요아정 엄청 먹거든요.
아, 요아정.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게 에어컨을 틀지 않아도 될 날씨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습도가 높아요, 확실히. 그래서 에어컨이 있으면 무조건 좋아요. 에어컨이 이제 습도를 잡아주고.
틀고 안 틀고 텐트 안에 달라. 시원한 거랑 습도는 달라.
그러니까 침낭이 지금 눅눅하거든요.
맞아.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침낭도 뽀송해. 그 에어컨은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이에요. 있으면 무조건 좋다, 여름에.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근데 한두 번은 참을만해. 여름에 그냥 내가 뭐 7, 8월 달에, 7월 달에 한 번, 8월 달에 한 번이면은 별로고,
맞아.
그냥 대여해서 쓰시는 거. 요즘에 막 그런데 25,000원이면 대여한대요. 2박 3일이 정확하게 렌트카처럼 그 뭐야 48시간 이렇게 체크되는 게 아니래요. 렌트카처럼 막 48시간 되면 막 12시 되면 막 반납해야 될 것 같고 그러잖아요.
아.
근데 그게 아니래요. 다 한번 빌려서 써보세요. 요즘에 많대요. 빌려서 쓰는. 그리고 써보시고 진짜 내가 이거 너무 만족한다 그러면 사시는 거예요. 요즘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커피를 위에서 계속 내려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아. 에스프레소만 하지.
왜? 아메리카노밖에 안 된다고 그랬어.
근데 살짝 살짝 해는 되긴 돼.
어. 아, 저 옷 이따가 마지막으로 집에 가기 전에 짜야지.
아니, 여기도 말려놔.
네가 해봐, 그럼.
낮에 봐야죠. 낮에 봐야죠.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주말에 예약하신 분들이 승자다. 진짜 좋아요. 오늘 또 사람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기 밑에 있다가 여기 올라오면 더워.
<laughs> 그러니까 여기도 시원한 건 맞는데 밑에 진짜 시원하다, 진짜.
진짜. 자, 이제 슬슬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치울 때도 땀이 안 나는지 한번 볼게요. 날 것 같긴 해. 살짝 더워.
움직이면 나야지.
다 치웠습니다. 근데 더워요. 땀나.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 에버힐에서 다 치웠고요. 잘 쉬다가 잘 놀다가 캠핑하다가 갑니다. 여기 진짜 피서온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올해는 아마 예약이 풀릴 거예요. 그래도 평일날은 조금씩 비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오시면 지금 잠깐 해 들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 그늘이었어요. 계속 저희가 와서 계속 하루 종일 그늘이었는데, 근데 일단 습도는 좀 높다는 점 참고하시고 준비해가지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